자, 고조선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화면만 나온다고 대충 누르면 안 되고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고조선을 세운 사람이 바로 단군 왕검이죠. 단군 왕검은 두 글자씩 끊어서 봐야 되는데, 단군, 일단 정치적 지도자는 왕이 있는 왕검이겠죠, 당연히. 단군은 종교적 지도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군인 종교적 지도자인 단군과 정치적 지도자인 왕검이 만나서 제정일치 국가이다. 왜? 제사장과 정치 지도자가 똑같은 애가 하니까. 그러다가 이제 고조선이 성장을 하죠. 강하게 성장해서 우리 강연세상이죠. 강연세상. 연과 대립할 정도로 성장을 했지만 사실상 사료를 펼쳐보면은 연의 나라 장수인 진개한테 맨날 뚜까 맞기만 했어요. 그죠? 그리고 드디어 왕위를 드디어 세습했다. 부왕이 준왕에게. 아비부는 아니지만 부왕이죠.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체계를 갖췄는데 그게 바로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을 설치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조선의 영토가 있는데 고조선이 강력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중국에서 진한 교체기 시기를 틈타서 연왕 노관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그 틈타서 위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고 우리 이제 고조선의 준왕을 밑으로 쫓아냅니다. 준왕은 털레털레 밑으로 내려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때부터를 위만이 다스리는 위만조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위만조선은 철기를 본격적으로 수용을 하고 중개무역을 했다. 여러분들이 위만조선 지금 여기에는 철기 본격 수용이랑 중개무역도 써있는데 조금 심화적으로 들어가면은 임번과 진둔을 차지했다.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금 우리 학교가 내신이 어렵다 아니면은 나 한능검 고급을 본다 하는 분들은 진번과 임둔 복속까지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개무역 깝치다가 한나라의 멸망을 당하고 멸망 후에는 한나라가 고조선을 다스리기 위해 한사군을 설치했다. 임번군, 진둔, 어? 임번, 진둔. 아까 위만조선 때 차지했던 영토죠. 임번, 진둔에다가 이제 한사군을 설치하고 그리고 낙랑군, 현도군 이렇게 네 개의 군을 설치했는데 그걸 한사군이라고 한다. 복습이니까 가볍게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 현도군이 맨 위에 있고 그 다음 임둔군, 낙랑군, 진번군 이렇게 한사군을 설치했다. 이렇게 나라가 복잡해진 어, 이렇게 나라가 복잡해지니까 어떡해. 팔조법이 육십 조법으로 증가했다. 법이 늘어났다. 그만큼 나라가 좀 혼란스럽고 복잡해진 거예요. 예, 뭐 이런 거 중요한 것들. 팔조법 한번 보실게요. 팔조법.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사형에 처한다. 생명 중시. 상처를 입힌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 농경사회, 곡식, 사회재산, 사유재산, 그죠? 그리고 도둑질을 하면 노비로 삼거나, 어? 노비 계급사회, 오십만 전 화폐 사용. 그리고 오십만 전을 통해서 사유재산도 유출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팔조법이 여덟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세 개만 보면 돼요. 왜? 다섯 개는 지금 기록이 지금 없어졌어요. 세 개만 남아있기 때문에 세 개만 보면 되고, 지금 이게 보면은 뭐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잖아요. 사람 죽이지 마라, 상처 입히지 마라, 도둑질 하지 마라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금지한다고 해서 범금팔조라고 해요. 금, 범금팔조 같은 말이에요. 요거는 이제 한능검은 안 나오고 내신 한국사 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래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이제 한번 여러분들이 복습해 보겠습니다. 강성기. 강성기 때는 뭘 했냐? 강연세상, 맞죠? 강연세상. 연과 대립했다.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에 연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거기랑 대립할 정도로 강했다. 하지만 실상은 진개한테 영토를 뺏기는 모습. 그리고 세, 세는 뭐야? 왕위를 세습했다. 부왕이 준왕에게. 아빠가 아들, 아빠가 아들에게 준 거죠. 부왕이 준 거다. 부왕이 준왕에게. 그리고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을 설치했다. 시스템을 체계화. 그죠? 그런 식으로 체계를 갖춘 강성기가 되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중국이 진한 교체기를 틈타서 위만이라는 사람이 내려오죠. 위만 조선이 되었다. 준왕은 한반도 남쪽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위만 조선은 우리가 어, 선생님이 군대 있을 때 이, 이 장교들 중에 되게 양아치 같은 사람들 막 괴롭히고 나쁜 사람들 많았는데 이 임진철 중위님만큼은 정말 잘해, 잘해줬다 그랬죠. 그래서 임진철 중위님을 제가 기리는 마음으로 암기법을 만든 게 임진철 중위입니다. 뭐야? 임둔군, 진번군, 임진, 철, 철기 본격 수용, 그리고 중, 중개무역, 그리고 위, 위만조선. 그래서 임진철 중위를 우리가 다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 저희는 임진까지는 몰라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위철중으로 가시면 돼요. 위만조선, 철기 본격 수용, 중개무역. 근데 여러분들이 어, 철기 본격 수용이 이때라고? 그러면 그 전에는 철기가 아니었나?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그 전에도 철기를 썼어요. 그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고조선이 건국할 때만 해도 청동기였는데 어느 순간 철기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나서 위만조선 때는 철기를 본격적으로 수용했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아예 안 쓴 게 아니라는 점. 그리고 멸망 과정. 중개무역 때문에 빡친 한나라의 한무제가 쳐들어와서 기원전 백팔 년에 수도였던 왕검성을 함락시키죠. 단군 왕검할 때 그 왕검성을 함락을 시키고 거기에다가 한사군을 설치를 합니다. 이제 고조선의 영토에 한사군을 설치해서 아까 말했던 진번군, 임둔군, 낙랑군, 현도, 현도군 이렇게 네 개를 설치를 하고 나라가 복잡해지니까 이제 거기에 법이 여덟 개 팔 조법이 있었는데 육십 조법으로 늘어났다.
이렇게 하면 이제 고조선은 끝입니다. 그리고 고조선의 세력 범위를 알려주는 유적은 바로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맞춰야 돼요. 이거. 두 개는 무조건 알아야 돼. 이겁니다. 비파형 도인돌과 아 기파 탁자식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이죠. 비파형 고인돌은 없어요. 그렇게 못 만듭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하면은 뭐 미송리식 토기도 뭐 들어가긴 하는데 뭐 두 개 정도 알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미송리식 토기 또 그냥 알고 계세요. 청동기에 유명하죠. 청동기 때 미송리식 토기 유명하죠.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시고 고조선은